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오늘도 멋진 예배자가 되기 위해 함께 준비해봐요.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하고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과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도록 약속해요. 바른 자세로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찬양해요. 성경 말씀은 큰 목소리로 함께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한 주 동안 오늘 배운 말씀을 따라 살기로 약속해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줄 찬양해. 1, 2, 3, 4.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줄 찬양해. 1, 2, 3, 4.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장 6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그 나무의 열매를 보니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였다. 그뿐만 아니라 사람을 슬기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였다. 여자가 그 열매를 따서 먹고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니 그도 그것을 먹었다. 창세기 3장 6절 말씀 아멘. 안녕 여러분. <laughs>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 저번 주에 엄청 멋있게 예배를 드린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오늘은 누가 누가 가장 잘 드리는지 전도사님이 한번 볼게요. 우리 혹시 저번 주에 했던 이야기 기억하는 친구 있어요? 헉! 저번 주에 하나님이 만드신 것들 중에 가장 마지막에 만든 것이 무엇이라고 했죠? 헉, 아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맞아요. 바로 사람이에요. 오늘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 만들고 나서, 사람도 다 만들고 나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 한번 볼 거예요. 우선 영상으로 함께 볼까요? 고고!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정말 예뻐하셨고 두 사람과 다정하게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셨어요. 사랑하는 아담아, 하와야, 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들은 다 너희를 위한 것이란다. 포도, 망고, 구아바, 메론 마음껏 따먹거라. <laughs> 아, 다만 한 가지 똑똑히 듣거라. 저기 저 커다란 생명나무가 보이지? 저 나무에서 나는 열매는 착한 것과 나쁜 것을 알게 하는 선악과란다. 너희가 다른 열매는 다 먹어도 저 선악과만큼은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되느니라. 저 열매를 먹으면 너희가 반드시 죽을 것이다. 약속할 수 있겠느냐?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킬 수 있을까요? 처음엔 그럴 것 같았어요. 두 사람은 생명나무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않았죠. 하지만 에덴 동산에는 간사하고 교활한 뱀이 있었답니다. 하루는 뱀이 하와에게 다가갔죠.
하와야, 저 생명나무에 있는 열매 무슨 맛인지 궁금하지 않니?
어머, 뱀아, 그런 말 하지 마. 하나님께서 저 열매를 먹으면 죽게 된다고 하셨단 말이야.
<laughs> 너 그걸 믿니? 그거 다 뻥이야. 저게 얼마나 맛있는데. 하나님은 너희가 그 열매를 먹고 눈이 밝아져서 너희가 하나님처럼 위대해질까봐 괜히 그러시는 거라고. <laughs>
하와가 생명나무로 가서 그 열매를 보았더니 과연 선악과는 보기에도 아름다웠고 무척이나 먹음직스러워 보였어요. 결국 하와는 뱀의 말에 넘어가 선악과를 먹고야 말았죠. 그뿐인가요? 짝꿍 아담한테도 열매를 하나 따주었어요. 그렇게 두 사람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게 된 거죠. 그 순간 두 사람의 마음에는 처음 느껴보는 두려움과 부끄러움이 가득 차올랐답니다.
아이, 부끄러워. 너무 부끄러워서 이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을 것 같아. 에라 모르겠다. 나무들 사이에 꽁꽁 숨어 있어야겠어.
평소 같으면 촐싹맞게 돌아다녔을 아담이 보이지 않자 하나님께서 두 사람을 찾으셨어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 제가 너무 부끄럽고 두려워서 숨어 있습니다. 부끄럽고 두렵다고? 아니, 어째서? 네가 설마 설마 내가 먹지 말한 나무 열매를 먹은 것이냐?
그게요, 하나님. 저는 그냥 하와가 하나 먹어보라고 해서 받아 먹었을 뿐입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하와가 얼굴이 벌게져서는 대답했어요.
아담 저 고자질쟁이. 하나님, 전 어쩔 수가 없었어요. 뱀이 저를 감쪽같이 속이는 바람에 열매를 먹을 수밖에 없었다고요.
변명만 늘어놓는 두 사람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매우 괴로워하시고 슬퍼하셨어요. 순수했던 아담과 하와가 약속을 어기다니 실망하실 수밖에요. 아담아, 하와야, 너희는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저질렀다. 더 이상 너희는 여기서 나와 함께 살 수가 없게 되었느니라. 지금 당장 에덴 동산에서 나가거라.
그렇게 아담과 하와는 모든 풍족한 것들을 잃게 된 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어요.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아서 이렇게 큰 벌을 받게 된 거죠. 아참, 하와를 속인 뱀은 어떻게 됐냐고요? 하나님께서 뱀에게도 벌을 내리셨어요. 이때부터 뱀은 다리가 없이 배로 기어다니게 되었고 평생 동안 흙먼지를 먹으면서 살아야 했답니다. 여러분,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에게 이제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요?
짠! 여러분, 영상 집중해서 잘 보았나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두시고 다른 동물들을 다스릴 수 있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먹어도 되지만 딱 한 가지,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 외에 다른 열매들을 맛있게 먹고 동물들과 즐거운 시간들을 보냈어요. 아담과 하와가 너무 기분 좋아 보이죠, 여러분? 아담과 하와의 마음의 색이 어떤 색인지 보이나요? 헉, 맞아요. 하얗고 아름다운 색이에요. 헉, 그런데 저기 멀리서 누군가가 그걸 보고 있었어요. 그게 누굴까요? 무섭게 생긴 뱀이 하와한테 다가갔어요. 뱀이 선악과를 가리키며 하와에게 말했어요.
야, 하와야, 너 이게 뭔지 알아?
하와는 말했어요. 응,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열매야. 뱀이 말했어요.
정말 하나님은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과일을 왜 먹지 말래?
하와가 대답했어요. 먹으면 죽을 수도 있다고 하셨어. 그러자 뱀이 하와를 비웃었어요.
하와야, 너 바보니? <laughs> 이걸 먹는다고 왜 죽어? 하나님께서 너희가 이걸 먹으면 하나님처럼 지혜로워질까봐, 하나님처럼 될까봐 먹지 말라고 하신 거야. 그나저나 이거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니?
뱀의 말을 듣고 보니까 정말 맛있어 보이는 열매였어요. 반짝반짝 빛나기도 하고 맛있어 보이고 또 지혜로워질 것 같은 그런 열매였어요. 친구들, 하와가 이것을 먹었을까요? 먹지 않았을까요? 하와는 뱀의 말에 속아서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열매를 먹어버렸어요. 그리고 아담에게도 이 열매를 줘서 함께 먹게 되었어요.
이렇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을 했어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한 하와의 마음이 보이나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의 마음이 무슨 색이죠? 헉! 쩍쩍쩍 금이 가고 새까만 색으로 변해버렸어요. 아담과 하와는 결국 마음이 검어져서 에덴 동산에 살지 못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에 헉! 죄가 생겨났어요. 하나님이 정해주신 규칙을 어기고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바로 죄예요. 하얗고 아름답던 아담과 하와의 마음이 죄로 인해서 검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떠나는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은 사람이 죄를 지었지만 여전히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헉, 짜잔! 아담과 하와의 마음 색이 다시 어떻게 됐죠? 헉, 다시 하얗게 변했어요. 아담과 하와의 마음 안에 누군가가 있어요. 그게 누굴까요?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 누가 계실까요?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아담과 하와의 까맸던 마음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나서 하얀색으로 변했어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면 죄를 이길 수 있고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낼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이 이야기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두 눈을 꼭 감고 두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할게요. 우리를 사랑으로 만드신 하나님, 우리가 죄를 지어 마음이 검게 되었어요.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하얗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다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예배에 오신 친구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설 특별 레크레이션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옛날에 한 번씩은 해봤을 수도 있어요. 우리 윷놀이 던지기, 그리고 풍선 넘기기 같은 게임들을 진행할 예정이에요. 우리 현장 예배에 올 수 있는 친구들은 함께 와서 즐겁게 놀이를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리고 온라인으로 드리는 친구들도 함께 집의 자리에서 예배에 꼭 참여할 수 있도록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